아, 개더워.
이석이, 첫발스타트 어떻게 하는 거야?
에? 타자가 치기 전에 살짝 붕 뛰어서.
일로 와봐. 보여줘봐. 글러브 끼고.
오, 색깔된
못했어.
저기.
조교.
저기 앞으로.
글러브 안 가져와? 자, 네가 만약에 외야수라고 생각하고, 외야수 안 해봤어?
해봤습니다.
해봤지? 외야수라고 생각하고 여기가 가운데야.
네.
여기라고 생각하고 가지고 첫발스타트 오른쪽하고 왼쪽 한 번씩 보여줘.
그냥 오른쪽 먼저.
그렇게 했어? 자, 왼쪽은.
네, 저는 오른쪽.
아, 뭐 꼭 정답이 있는 건 아니니까.
한번 점프 뛰고 하는 거야.
그렇지. 어우, 좋아. 지금 얘가 뭐가 좋은 거야, 지금? 점프도 아니고 크로스 스텝으로 스타트를 하잖아, 그지? 아까 어떻게 했어? 이렇게 살짝 살짝 점프를 뛰고 일로 가려고 하니까 이렇게 스타트하고, 그지? 일로 갈 때는 이렇게 스타트를 한단 말이야. 이게 외야나 내야나 똑같아. 맞아, 아니야?
맞습니다.
알고 대답하는 거야.
예.
<laughs> 자, 이제 딱 나왔잖아. 답 나왔어. 그러면은 어떻게? 크로스 스텝으로 스타트를 해야 된다는 거야. 일단 이거는 알았잖아. 이거는 머릿속으로 생각만 하고 어느 정도 실전 감각만 익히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거. 기술이 아니, 이거는. 기술이 아니잖아. 이거 그냥 이렇게 반대발로 스타트하는 게 기술이 아니잖아. 그지?
예.
자, 이제 약간 기술이라고 불릴 수 있는 영역. 뭐냐? 우리가 그 야수들이 대체로 야구가 이제 텀이 있잖아. 공을 하나 던지면 텀이 생기잖아. 그지? 한 길면은 12초 정도 텀이 생기는데 그 텀 있는 동안 뭘 해야 돼?
무빙?
무빙? 계속 12초 동안 계속 무빙? <laughs> 12초 동안 이렇게 계속 무빙 해야 돼? 아니지?
예.
그렇게 안 하잖아.
야, 긴장, 안 풀어주고.
그지? 이렇게 12초 동안은 플랜을 짜는 시간이잖아. 그지?
예.
만약에 내가 3루수야. 3루수로 공이 오면 어떻게 해야겠다. 계획을 짜는 거지. 그 계획을 짜는 동안 그냥 자기 혼자만 짜는 거야? 아니면은 타자를 보면서 짜야 돼?
카메라 보면서
타자 스윙 보면 답 나오지. 그지?
예.
얘가 나한테 존나 빠른 거 오겠다. 아니면은 맥혀서 오겠다. 그 정도는 알 수 있잖아.
예.
스윙 보면.
예.
체격, 스윙 이런 걸 보면 그걸 대충 알 수 있다고. 그럼 이미 내가 어느 정도는 그거에 반대대로 왔을 때는 이제 조금 대처하기 힘들잖아. 그지? 알고 대답하는 거지?
예. 이런 식으로.
대답 자판기인데.
너무 답정너야 지금.
저렇게 하라고, 영준아.
자판기인데요?
예자판기야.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냐면 이게 대개 텀하는 시간 동안 타자를 관찰하고 우리 투수가 누군지도 중요하고, 그지?
평강을 처음이라서.
우리 투수가 똥볼로인데 타자가 스윙이 안 좋아. 그러면은 강한 타구가 올 수도 있는 거야.
맞잖아, 그지?
네.
그러니까 우리 팀 투수를 일단 먼저 알고, 만약에 우리가 승리나 영준이 3루로 저 타자의 스윙으로 봤을 때 내가 3루수인데 3루수로 강한 타구가 올 확률이 되게 적어. 그럼 무빙할 때 어떤 식으로 해야 되냐면, 딱 투수가 세트 들어가면은 타자도 같이 그때부터 같이 준비하는 거야. 그 전까지 막 미리 준비하고 있으면 안 되고, 그전에는 뭐 해야 돼? 계획만 짜고 있으면 돼, 그지? 공 있는 부분 항상 체크하고, 주자 있을 땐 특히 주자 체크, 공 있는 사람 투수 체크, 투수의 시선이 가 있으면서 파이팅 내주면서 자기 플랜을 짜는 거라고. 이 타자가 나한테 어떤 방향으로 타구를 보낼 것이다. 예측을 하는 거지, 그지? 비웃고 있네, <laughs> 박진주.
아, 예. 뭐 아까 뭐, 예?
어?
못 들었어요.
<laughs> 정신줄 났어.
너 지금 아무 생각 없지?
더워서 정신이 나갔어요.
앉아있어, 그러면. 힘들게 서 있어. 자, 그러면은 이제 계획을 짰을 때, 무빙을 이제 어떻게 해야 되냐. 투수가 세트를 들어가면, 이제 자기만의 무빙 스타일은 다 달라. 맞잖아. 이렇게 움직이면서 무빙하는 사람들도 있고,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무릎 구부리고 있다가 투수가 던지는 타이밍에 맞춰서 점프 뛰는 사람도 있고, 이제 점프 뛰어서 그 다음에 가는 스타일들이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 그지? 예잡한 게야?
쓰러지겠다, 쓰러지겠어.
자, 그러면 이제 무빙 처음 첫 발이 들어갔을 때, 계획대로 왔을 때 항상 크로스 스텝으로 들어가서 잡고 스로잉. 오케이?
네.
그리고 또 중요한 거는 또 하나 포인트가 뭐 있냐면, 지금까지는 뭐야? 그냥 자기가 예측한 거잖아. 예측에 의해서만 나온 거잖아. 실제로 플레이가 나왔을 때가 아니고 이렇게 됐을 때나 이렇게 수비해야지 생각만 한 거잖아. 그지? 이게 준비 단계야. 그리고 실제로 투수가 던진 공, 만약에 투수가 실제로 공을 던졌는데 인코스로 가거나 아웃으로 가는 게 구별이 돼, 안 돼? 수비수가 구별이 안 돼?
안 돼요. 안 돼.
괜찮아요.
써져 있으면 안 됩니다.
구별되나 안 되나? 야수에서 수비하고 있으면은 투수가 던진 공이 인코스다 아웃다 구별할 수 있어.
막 안 되는데. 돼요?
구별이 가능해.
20초 하나.
자, 그럼 여기서 또 하나 들어봐.
형도 안 되잖아요. 거짓말하지 마요.
자, 인코스 코스로 공이 간다는 걸 내가 알았어. 내가 지금 누구라고? 3루수. 인코스로 갔을 때 이 타자가 앞에서 만약에 타이밍이 나왔어. 나한테 강습으로 올 확률이 높겠냐? 통통이가 올 확률이 높겠냐?
강습.
강세.
강습이 높잖아, 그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딱 무빙하다가 투수 공이 인코스로 가는 게 느껴져. 그럼 강습을 준비하는 거야. 강습 먼저 준비하고 혹시 맥혀가지고 떼구리가 올 수도 있잖아, 그지? 근데 뭐부터 준비해야 돼?
강습.
강습 먼저 준비해야 돼, 그지? 근데 만약에 공 코스가 멀어, 아웃 코스야. 타자가 오른손 타자가 쳤을 때 그 코스를 아무리 잘 때려도 자기한테는 강한 타구가 올 수는 있는데 대부분 라인 드라이브성 타구가 와.
그러니까 이제 인코스를 앞에서 딱 맞았을 때는 정말 팍팍팍 이런 타구가 오지만, 아웃코스를 3루 쪽으로 잡아당겼을 때는 타구, 처음에만 타구 속도 되게 빠른 것 같지만 라인 드라이브 걸리면서 휘면서 온다고. 이렇게 오든 이렇게 오든. 근데 거기서 이제 첫 타구 스피드만 보고 당황해가지고 허둥지둥 된단 말이야. 그럴 필요 없어. 아웃코스를 잡아당긴 건 생각보다 안 빨라. 맞아? 알고 대답하는 거야. <laughs> 자, 아웃코스를 너희들이 타자라고 생각해서 생각해봐. 아웃코스가 왔어. 공이 빠른 투수 아웃코스를 쳤어. 아무리 앞에서 걸어도 3루 쪽으로 갔을 때 생각외로 그렇게 빠른 타구가 안 날라와. 그러면 우리가 지금 무빙할 때, 첫발스타트를 할 때 두 가지 준비했잖아. 두 가지. 그지? 처음에 계획 단계. 우리 투수 수준, 타자 스윙 수준 보면서 나한테 이런 타구가 올 것 같다라는 예측. 그지? 그리고 코스를 보면서 파악하는 거지. 그지? 코스를 보면서 나한테 강타구가 올 거다, 안 올 거다. 이제 그 다음에 실제로 공이 왔을 때는 연습한 거를 그냥 하면 돼. 오케이?
오케이.
네.
네.
자, 이거를 이제 어떻게 연습할 거냐면,
다음 시.
자, 어떻게 연습할까? 자, 요 앞에서 한 명이 서고 공을 던질 건데, 내가 오른손으로 이렇게 들면 이렇게 되겠지?
다음 주에. 다음 시간.
아웃코스지, 그지? 인코스. 내가 양손에 공 들고 있다가 손 올린 손으로 공을 굴릴 거야. 오케이?
네.
그러면은 그거에 맞게 수비를 하면 돼. 무빙을 그렇게 하면 돼. 내가 만약에 이쪽으로 했다. 그럼 약간 체중을 이런 식으로 만드는 거지. 내가 오른손 이쪽으로 손 들면은 이런 식으로 무빙 자체를 그렇게 만드는 거야. 알겠지?
오케이.
그러니까 더 확률이 높은 곳으로 이제 대비를 하는 거야. 아웃코스를 당겼을 때 이쪽으로 오는 타구는 내가 역모션이 돼 있는 상태라도 딱 충분히 따라가서 잡을 수 있는 상황. 왜냐면 타구가 빠르지 않으니까. 근데 이쪽으로 대비돼 있는데 이쪽으로 오면 강한 타구가 올 거 아니야. 그럼 한 발이라도 더 빨리 가서 잡을 수가 있어. 이거를 연습하는 거. 오케이?
네.
네. 자, 한 사람당 10번씩만 연속으로.
오케이.
자, 순서 누구부터? 너부터 해.
카메라 카메라 앞에 서는 거?
Nice, nice. Nice, nice.
물 있어요.
너부터 해.
형, 이거 카메라 앞에 올라가는 거예요?
얼굴 가려줄게.
얼음이네, 얼음. 얼음 나오고.
형, 뭐, 뭔 일 있을래?
그러니까 내가 이렇게 하면은 이쪽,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하잖아.
얼굴 다 가리지?
아웃, 인코스, 아우트. 오케이, 바리?
본 들어가면 돼. 그런지? 던지기?